터널 알루폴로 바뀌었어요?
네, 이제 폴도 바뀌고 뒤에 출입문도 추가됐어요. 여기 위에 폰 홀더도 이번에 변경됐어요.
저기? 신경 많이 썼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코베아 마케터 다연입니다. 오늘은 2025년 리뉴얼된 텐트 두 종류를 소개할 건데요. 바로 24년 완판을 기록했던 베이스터널 510 AL과 와일드 폭스트롯 2입니다. 중요한 건 이번 리뉴얼이 단순한 디자인 변경이 아니라 여러분의 실제 피드백을 기반으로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이 두 텐트가 왜 리뉴얼됐고 어떻게 바뀌었는지, 또 실제 사용 시 얼마나 유용할지 지금부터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베이스터널 510 AL부터 소개해드릴 텐데요. 이전 버전은 FRP 폴대를 사용했던 모델이었는데 많은 분들이 환기가 좀 부족한 것 같다, 폴대가 좀 더 튼튼했으면 좋겠다 하는 의견들을 주셨는데요. 저희 코베아는 이런 소중한 의견들을 바탕으로 알루미늄 폴대 버전을 출시하게 됐어요. 그리고 이 친구, 폭이랑 길이는 동일한데 키가 살짝 컸어요. 무려 5cm. 뭐야, 별로 안 큰 거 아니야? 싶겠지만 이게 실제 사용해보면 체감 차이가 꽤나 납니다. 2m 2cm로 올라가면서 내부 활동성이 좋아졌어요. 플라이는 poly ripstop 68데니아로 만들어져서 내수압 2000mm의 방수 성능을 자랑하고요. 찢김에 강한 ripstop 구조 덕분에 내구성까지 뛰어납니다. 이너 텐트 바닥에 사용된 폴리 옥스포드 150데니아도 튼튼한 내구성 덕분에 오래도록 믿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 이전에는 플라이 한 칸만 개방되었었는데 이번에는 두 번째 칸도 개방이 가능하게 바뀌어서 짐을 넣고 빼기도 훨씬 편리해졌고요. 특히 환기가 부족하다는 얘기도 있었는데 이런 부분들이 확실히 개선되었습니다. 이너 텐트 통기성도 높이고 쉘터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컬러도 매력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코베아 베스트셀러인 카키와 오렌지 포인트를 활용한 고스트 팬텀의 아이덴티티를 계승해서 세련되면서도 캠핑의 감성을 아주 잘 살린 디자인으로 완성되었습니다. 다음은 와일드 폭스트롯 2입니다. 사이즈는 플라이 길이 5m 85cm에 폭 3m 20cm, 이전 모델과 동일합니다. 사이즈가 그대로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이너 텐트 출입구. 이번에는 수납형으로 설계돼서 깔끔하게 접어서 보관할 수 있게 됐어요. 그리고 메쉬 창. 이제는 이너 텐트 내부에서도 손쉽게 조작할 수 있어서 통풍 걱정은 끝입니다.
ridge pole도 한층 업그레이드 됐는데요. 14.5파이 듀랄루민 폴대를 사용해서 안정감이 더 좋아졌고요. 특히 ridge pole holder가 버클형으로 변경돼서 roof fly 설치가 엄청 간편해졌어요. 확실히 힘이 덜 들어가서 설치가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텐트가 클수록 내구성이랑 안정성이 중요하잖아요. 이번엔 그런 부분들까지 신경 썼다는 게 확실히 느껴지네요. 이런 디테일 하나하나가 캠핑의 질을 얼마나 끌어올려주는지 아시는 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 이런 변화들 덕분에 와일드 폭스트롯 2는 캠핑을 쾌적하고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매력적인 선택지로 거듭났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베이스터널 AL과 와일드 폭스트롯 2, 결론적으로 두 텐트 모두 이전에 피드백 받았던 부분들을 잘 보완했어요. 여러분의 캠핑 경험 하나하나가 코베아의 다음 제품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laughs>